안녕하세요. 빌행사 VLOG의 권하윤 팀장입니다. 오늘 야당동에 있는 아주 예쁜 고급 빌라 테라스가 있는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두 달 전쯤에 이 집의 옆 세대를 소개를 했었는데요. 그 집도 계약이 됐다가 해약이 되고 오늘 소개할 집도 계약이 됐다가 해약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종 7,900만원 할인해서 분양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예쁜 집, 또 고급 빌라로 알려져 있는 이 집 영상 보시고 할인돼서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하신다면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두 개동 16세대 분양을 하는 곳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테라스 한 세대 그리고 옆집 한 세대 이렇게 해서 이제 두 세대 남아 있습니다. 입지 조건 짧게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경의중앙선 운정역까지 도보로 한 9에서 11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나름은 역세권인 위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설명란에 자세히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설명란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세대당 한 대씩 일렬 주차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공동현관 열리고 들어오면 계단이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탑승을 바로 할 수 있지만 오늘은 1층 소개니까 탑승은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의 전용 면적은 22.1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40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세대 현관 우측에는 기본 신발장 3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비어져 있죠. 인테리어 소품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키 등도 여기에다 올려두시면 되겠죠. 맞은편에는 신발장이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거울이 커다랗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일괄수동 버튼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들어가기 전에 채광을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이게 불을 킨 거고 이게 끈 겁니다. 차이가 전혀 없죠. 안에 들어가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중문은 양쪽으로 모두 이렇게 열 수 있는 스윙도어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우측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첫 번째 방이고 방 크기도 여유가 좀 있는 편입니다. 바닥은 구정마루 샌드 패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고가의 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채광이 아주 좋죠. 그리고 이 방 창이 크게 나 있는데요. 이 방 창을 통해서 바깥 테라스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자, 모든 공간에 조절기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요. 맞은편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자, 양변기에는 비데가 있고요. 옆에는 세면대, 이누스 제품을 썼고요. 그리고 샤워 공간도 있는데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에 타일도 수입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스페인 타일을 시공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채광이 좋은 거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실 꽤 넓습니다. 저기 뒤에 있는 멀티룸까지 개방해서 쓰면 거실은 무려 5m가 훌쩍 넘습니다. 그래서 꽤 넓은 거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제가 채광을 들어오기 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나 해를 잘 받는 집입니다. 이게 불을 켠 상태인데 제가 바깥에서 보여드렸죠. 꺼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마트 월 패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홈 IoT 사용이 가능하고요. 집 안에서도 현관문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 아파트에서는 이 기능이 많은데요. 빌라에서는 별로 없어요. 여기 스마트 월 패드에서 현관문을 열어줄 수 있다는 거, 요거 당연한 거 아니야 하시겠지만 빌라에서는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집은 그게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일괄수등 장치가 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요거는 거실입니다. 거실을 통제할 수 있는데요. 다시 보여드리면 불을 꺼도 이렇게 채광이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아트월은 여기 친절하게 써 있습니다. 이태리산 타일로 시공이 아주 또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층고 정말 많이 높습니다. 거실 라인이 무려 2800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침실도 2700이 넘습니다. 자, 에어컨 거실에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향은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인데요. 서쪽은 한 3 정도, 그러니까 남쪽이 7, 서쪽이 3 정도 되는 남서향인데 이 정도면 그냥 정남향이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창호는 영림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테라스는 조금 이따가 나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주방을 좀 보겠습니다. 주방도 굉장히 깔끔하고 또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추가 식탁은 설치할 필요가 없는 주방입니다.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무릎 들어간 공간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앞쪽으로만 해도 4인용 이상의 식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냉장고 세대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자, 안쪽에 옵션이 더 있습니다. 광파 오븐 레인지, 식기, 세척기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은 무릎 들어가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앞쪽으로만 의자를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싱크볼은 거실 쪽을 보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주방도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주방 가구도 다 시트지가 아니고요, 도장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주방도 고급스럽게 마감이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주방 공간이고요. 또 창이 이렇게 길게 나 있어요. 그러면서 환기할 수 있는 창도 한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메인 쿡탑은 3구 전기레인지 인덕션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은 안쪽에 워시타워 자리가 딱 알맞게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한쪽에 애벌빨래 할 수 있는 개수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워시타워 기본 옵션이고, 또 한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달아놓은 거는 보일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아 놓으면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아주 깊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짐은 또 안쪽에다 보관이 가능합니다. 또 위에다가도 수납장을 달아놨어요. 그래서 위에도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층고가 좀 높아서 사다리를 <laughs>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남은 공간들을 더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로폭은 좀 여유가 있는데 가로폭이 살짝 좀 짧은 감이 있습니다. 아이들 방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이 방은 이렇게 안쪽에 매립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수납도 가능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자, 맞은편이 멀티룸 공간입니다. 자, 멀티룸 창도 크게 나 있죠? 저 창을 통해서 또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고요. 여기는 침실보다는 서재 느낌이 맞겠죠. 그렇게 쓰면 좋을 멀티룸 공간이 있고요. 멀티룸에는 에어컨은 없고요. 실링팬 설치가 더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인데요. 안방은 이렇게 포켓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이 안방이 굉장히 넓더라고요. 자, 여기서부터 안쪽까지 5m가 넘습니다. 그래서 안방은 굉장히 여유가 많다. 패밀리 침대를 갖다 놔도 좋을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창도 크게 나 있죠. 이 안방을 통해서도 테라스로 또 나갈 수가 있고요. 안방에도 당연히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쪽에 옵션이 하나 있는데요. 스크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빔을 설치해서 영화를 또 감상할 수 있도록 스크린도 설치를 하나 해놨고요. 자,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드레스룸은 자, 이렇게 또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면 바로 보이는 건 화장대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틀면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드레스룸 공간도 꽤 여유가 있습니다. 반듯한 정사각형에다가 가운데 따로 수납장을 하나 더 놔도 될 정도니까요. 드레스룸 공간 여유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이 안방의 욕실입니다. 자, 안방 욕실 안쪽에 샤워 공간도 있기 때문에 여유가 좀 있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안방 욕실에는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인터폰이 하나 더 달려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서 볼일을 보다가 바깥에 사람이 왔다 그러면 안방 욕실에서도 방문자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부 공간은 다 봤고요. 바깥에 있는 테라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로 나가보면 여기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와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문을 열고 바깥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공간은 국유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텃밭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여기를 통해서 나가면 야당역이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여기가 운정역이 더 가까운 위치이기도 한데요. 이 테라스 쪽으로 나가면 야당역이 더 가깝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걸쇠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요걸 나중에 바꾸시면 되겠죠. 도어락으로 해 두시면 바깥에서도 출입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리할 것 같고요. 자, 제가 서 있는 여기서부터 저 안쪽까지 굉장히 깊습니다. 살짝 이렇게 각이 져 있긴 한데요. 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고요. 안쪽까지 와보면 이렇게나 많이 넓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한쪽은 이렇게 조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여긴 나중에 뭐 텃밭 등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저 뒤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문을 열어보면 주차장 쪽이 또 나오거든요. 왔으니까 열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열면 바깥 테라스로 또 출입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도 나중에 도어락으로 바꾸시면 좀 편리하게 출입이 가능하겠죠. 자, 그런데 이 테라스 크기는 굉장히 크고 활용도가 높을 거는 같은데 아쉽게도 바깥쪽에는 수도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기 콘센트도 따로 없는 게 좀 아쉬운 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 안방에서도 나올 수 있고요. 멀티룸 쪽에서도 나올 수 있고요. 거실 쪽은 제가 방금 나왔고요. 여기 들어와서 첫 번째 방에서도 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 빼고는 모든 공간에서 테라스를 바로 출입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참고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해약세대 또 할인된 테라스 빌라, 고급 빌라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